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우리에게도 아브라함의 믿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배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의롭게 여기신 아브라함의 믿음을 다시 한번 묵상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새롭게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어떤 믿음을 붙들고 살았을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보시고 그를 크게 기뻐하신 믿음은 어떤 믿음이겠습니까? 이 시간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믿음을 묵상하고 또 함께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창세기 15장 6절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그를 의롭게 여기셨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유대인이죠. 아마 이 말씀을 수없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복음의 진수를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복음의 그 비밀을 새롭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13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오늘 주님은 믿음으로 길을 떠났던 아브라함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믿음의 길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큰 민족의 조상이 될 수 있었고 또 사랑하는 아들을 얻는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믿음, 이 믿음을 가지고서 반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의 그 특권과 은혜를 누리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본문 17절 바울은 아브라함이 믿은 하나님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 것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나는 어떤 하나님을 믿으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믿은 하나님은 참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그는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존재하지 않는 것을, 이 세상에 없는 것을 다시 있게 하시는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믿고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같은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은혜를 보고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살아내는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그를 의롭게 여기셨다.
그의 믿음을 통해서 그는 새롭게 거듭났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려면 우리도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믿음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사순절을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사랑을 다시 한번 묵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25절을 보게 되면 우리를 위해서 어려운 길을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의 그 사랑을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우리의 허물 때문에 죽음에 붙여졌고 우리의 의롭다 하심을 위해 일으킴 받으셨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 우리의 지식을 잠시 내려놓고 다시 주님을 묵상하고 새롭게 알아가는 기쁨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새롭게 주님을 만나며 다시 주님을 믿고 고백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사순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믿음이 새롭게 거듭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